안녕하십니까, 불광입니다. 요즘에 한국 남자들이 결혼을 안 하는 이유가 뭡니까?
너도 알고 나도 알고 젊은 남자들은 다들 알지만 그 외의 사람들은 절대로 알고 싶지도 않고 모른 척만 하는 그거죠.
네, 맞습니다. 경제적인 이유 때문에 결혼을 못하는 거지 않습니까? 남자는 내가 돈이 없어서, 언니 아들은 네가 돈이 없어서. マジですか? 근데 그게 남자들 기준입니까? 남자들이 만든 거예요.
아니죠. 상대방 배우자 될 사람들이 정한 기준이지 않습니까? 아니면 배우자의 아버지, 장인, 장모 될 사람들, 그 사람들의 기준이잖아.
그 기준치를 못 맞춰서 결혼이 굉장히 힘들다는 거지 않습니까? 여자의 비교질과 남자의 비교질은 천지 차이지. 남자가 비교질 한다고 여자를 조짐? 내 친구는 상급 아파트 등키 쳤네 어쩌네 하면서 와이프나 여친 조지는 거 본 적 있음? 여자는 남자를 조지잖아. 내 친구는 프로포즈 명품백 천만원짜리 받았느니 결혼식으로 신라호텔에서 하느니 어쩌니. 아, 물론 안 그런 여자도 많지. 근데 그런 여자들도 많잖아. 남자는 없잖아. 비교질로 여친 조지는 남자가 어딨어 라는 글이 있는데요.
맞죠?
맞아야 되겠다.
비교질, 이게 모든 일의 원흉이잖아.
결혼하기 전엔 여자친구의 비교질, 저놈의 비교질 때문에 에스엔에스 올릴 데이트 장소도 좀 더 비싼데 좀 더 좋은 데 가야 되고,
맞잖아. 스페셜한 데 가지 않으면 의미가 없어지니까.
그래서 데이트 비용 편에서 이야기해드렸잖아요. 하루에 데이트 비용이 얼마라고요?
이십에서 사십만 원 쓴다니까.
マジですか? 물론 저게 비싼 것도 아닙니다. 호텔이나 좋은 숙소를 안 잡고 모텔을 갔을 때 금액이잖아.
아니, 데이트 비용 쓰는 거 보면은 씀씀이는 전부 다 재벌이요.
의사, 변호사도 저렇게 쓰면 부담스럽겠다.
그런데 일반인들이 저렇게 쓰잖아요.
정신을 못 차리고 있어.
이거 제가 지어낸 이야기입니까?
그런데 우리는 그렇게 쓰기가 싫잖아.
왜냐하면 아껴야 되니까.
지금 쓰면 미래에 암울해지니까 우리는 그걸 알고 미리 아끼는 건데, 근데 그렇게 아끼면 뭐라고 합니까?
남자들은 왜 찌질하게 돈을 아낄까? 남자들이 유독 돈을 엄청 아끼고 타령하는 것 같아요. 주위의 여자들 보면 그래도 쓸 땐 쓰고 사치는 안 부려도 필요할 때 쓰는데 남자들 보면 백 원도 아끼려고 발악하는 게 눈에 보임. 진짜 그런 거 볼 때마다 개짜치. 뭐든 적당히 해야지. 어휴, 진짜 아무리 없이 살아도.
라는 게시글이 있는데,
뭐 물론 댓글은 안 읽겠습니다.
왜냐하면 댓글에는 이 언니아에 대한 인신공격밖에 없거든요. 그러나 댓글을 안 읽어도 게시물만 하더라도 빼먹을 내용이 많잖아. 뭡니까?
돈 쓰는 게 자랑인 줄 안다. 아끼는 사람이 정상인데 아끼는 사람은 지금 바보 취급하고 있지 않습니까? 정신을 못 차리고 있어.
그리고 어떻게까지 표현하죠?
아무리 없이 살아도.
라면서 거지 취급까지 하잖아. 어이가 없네.
그런데 여러분들, 이게 현실이라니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데이트 비용으로 이십에서 사십만 원 쓰는 거, 그것도 하루 만에 쓰는 거, 이거 거짓말 아니잖아요. 이 언니야도 지금 그렇게 생각하고 있잖아.
근데 저걸 적당히라고 생각한다니까. 정신을 기준치가 너무 높아도 높지 않습니까?
이런데 돈을 어떻게 모으고 집을 언제 사며 경제적인 졸업은 언제 할 거냐고요.
그러니까 남자들이 답답한 거야.
지금부터 아껴야 되는데 왜 저렇게 써야 되는지 모르겠고, 저러면서 또 집은 사오래
그래서 어떤 일들이 벌어졌죠?
시댁에 지원금 요청할 때 어떤 식으로 말해? 우리 안 쓰고 모아도 전세를 벗어날 수가 없는데 이 정도로 열심히 살아도 힘들고 집 사게 좀만 도와주라고 말하면 될까? 친정은 이미 미혼 때 돈 쥐어주고 부동산 뛰어들게 해서 재산 배분 끝났어.
라는데,
아니, 저거 집에서 돈 못 얻어올 거면서 엄청 쉽게 말하네.
맞아야 되겠다. 아니 그리고 이걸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서 제가 말씀드렸잖아.
평소에 아껴야 된다니까.
맛집은 가야 되고 남들 다 가는 카페도 가야 되는데 돈 없다고 징징대면 그게 바뀝니까?
인생이 안 바뀌지.
여러분들 없이 산다고 아끼고 산다고 안 행복한 게 아닙니다. 저도 저번 달에 마누라랑 돈 쓴 거 체크해봤는데 대금 낸 거 떼고 신체 검사했는 검진비 빼고 계산해보니까 월세 포함해서 백만 원밖에 안 썼다니까. 심지어 매주 주말에 놀러도 갔어요. 외식도 했습니다. 그런데 왜 그렇게 적게 나왔냐고요?
비싼 걸 안 먹었으니까. 비싼 행동을 안 했으니까.
밥요? 그냥 밥 먹으면 되지. 카페요? 왜 갑니까? 집에서 커피 만들어 가면 되지. 디저트요? 슈퍼마켓에서 파는 과자들도 충분히 맛있어.
진짜로 그렇게 하니까 돈 얼마 안 나간다니까.
理解できますか? 그런데 불행해 보입니까? 와이프가 불만이 많아요.
아니에요.
그걸 불행하다고 생각하는 마인드가 불행한 거야.
제가 무슨 말씀을 드리고 싶은지 아시겠죠?
결국에는 평소에 안 아끼면 어떻게 된다는 거죠? 결혼할 때 시댁에 돈을 훔치게 된다.
아, 저게 왜 훔치는 거냐고요?
아들 볼모로 지금 삥 뜯는 거잖아.
저게 나쁜 짓을 하는 게 아니면 도대체 뭔데요? 친정에는 돈 못 뜯어오면서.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들? 그런데 그거로 끝입니까?
분명히 아들이 결혼하니까 아들을 위해서 집을 사준 건데 돈을 보태준 건데 공동명의 요구하는 여자친구 혼란스럽다.
며느리들은 뭐라고 하고 있죠?
청약 당첨돼서 일 년째 혼자 살고 있는 아파트가 있어. 근데 여자친구가 결혼하면 본인도 주담대 갚는 돈의 원금과 이자를 지불할 테니 명의를 해달라고 하는 거야. 근데 공동명의 하기 싫더라고. 결혼 전부터 그렇게 얘기하는 것도 싫고 의도도 모르겠어. 혼수도 내 돈으로 이미 다 맞춰놓고 몸만 들어오면 되는 상황이야. 수입? 지금도 내가 두 배 가까이 벌어들이고 있어. 여자친구 모은 돈은 여자친구 자영업 시작하는 곳에 다 들어갈 예정. 사정상 여자친구가 키우는 강아지도 데리고 오고 부모님 중 한 분이 몸이 불편해서 같이 모시고 살아야 할 것 같거든. 이것도 내가 많이 희생하는 부분이고 삶이 쉽지가 않겠지만 어쩌고저쩌고 하는 글인데요.
마지데스까? 장난치나?
언니야, 부모님이 아프다고 모시고 사는 것도 양보했는데
뭐라고요? 공동명의요. 이거는 양심이 없는 거 아닙니까?
호의가 계속되니까 진짜 권리인 줄 아네. 돈 한 푼 안 들이고 지금 공동명의 외치고 있다니까. 나중에 갚아줄 거니까 반반하자고 하고 있다고요. 심지어 남자친구 벌이에 반밖에 안 되는데.
이게 이해가 가십니까, 여러분들?
맞아야 되겠다. 이러니까 남자들이 무서워서 결혼을 못하는 거지. 내가 어떻게 모은 재산인데 그걸 결혼한다는 이유 하나로 홀라당 해먹으려고 하는데.
이게 안 무서운 비정상 아닙니까?
이뿐만이 아닙니다. 결혼 과정은 생략할게요. 왜냐하면
결혼 과정이 가장 문제잖아, 사실.
이것만 하더라도 영상을 수십 편을 만들어도 모자라잖아요.
하지만 그걸 제쳐두더라도 돈 관련 문제는 수두룩합니다.
만삭 사진 나만 돈 아깝냐? 조리원 연계로 만삭 사진 찍어준다고 해서 왔음. 와이프가 사진 찍는 거 좋아하고 해서 이해 안 되고 그래도 찍자고 했는데 영업에 휘둘려서 백 얼마 써서 성장 앨범 패키지를 하자는 거야. 결혼 사진도 이것저것 추가해서 삼백 넘게 쓰고 동영상에다가 뭐다 해서 또 백만 원 추가 한 거 막상 보지도 않고 있는데.
이거 하면 볼까 싶어서 나는 반대하고 있어. 참고로 임신 기간 동안 우울할까봐 태교여행 및 기타 여행 비용으로 이미 오백만 원 넘게 지출했고, 임신 선물로 프라다 팩백 이백오십만 원 들여서 사주고, 조리원 비용도 사백만 원, 마사지 비용 이백만 원 등 천만 원 넘는 돈을 써서 나도 너무 부담스러운 상황인데 이거 진짜 꼭 해야 함? 이라는 게시물이 있는데,
꼭 해야 하는 게 어딨어요. 와이프의 허영심이 어느 정도인지에 따라 사람 by 사람이지.
참고로 저는 산후조리원은 절대 안 된다고 했습니다. 나라에서 지원해주면 하는 거고 아님 안 된다고 딱 선을 그어놨어요. 근데 그렇게 말하니까 아버지가 조용히 있으라고 며느리한테는 애만 낳아라, 내가 해줄게, 내가 보내줄 테니까 이렇게 했는데 작전이 먹혀들었습니다.
라고 말하면 너무 쓰레기 같습니까?
아주 좋습니다.
산후조리원 사실 돈 아깝지 않습니까? 와이프가 젊으니까 안 가도 그만이죠.
여하튼 그 이야기 하려는 게 아니고요. 보세요. 무슨 애 하나 낳는데 안 써도 되는 돈을 몇 천만 원을 쓰지 않습니까?
태교여행요? 왜 가요?
오히려 임신했을 때는 위험하니까 산모를 더욱더 보호를 해야지. 집에서 운동시키고 어디 가더라도 내가 다 보호하고 그래야지.
그리고 임신 선물로 백을 왜 해줍니까?
그 진짜 어이가 없지 않습니까?
그리고 마사지요?
젊을 때 애 낳으면 안 해도 되는 돈이잖아.
조리원요?
이것도 마찬가지죠.
그리고 사진 찍고 영상 찍는데 뭔 사백만 원 이상 써요. 장난해요.
아니 요즘에 결혼하는 사람들이 허영심이 많은 겁니까? 아니면 제가 쫌생인 겁니까? 아니 요즘에는 나도 헷갈린다니까. 너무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돈을 무진장 많이 쓰고 있으니까.
저렇게 쓰는 게 맞습니까?
이해를 할 수가 없네. 심지어 여기 보세요. 직업도 남자 공무원이야. 아니 공무원 월급 얼마 된다고 임신하고 결혼하는데 돈을 저렇게 엄청나게 쓰는 겁니까? 저거 있지 않습니까? 안 해도 되는 걸 저렇게 하면 어떻게 되는 줄 아세요?
모으는데 몇 년 걸려요. 몇 년을 인생을 빠꾸 하는 거라니까.
理解できますか? 그러니까 한 번뿐인 뭐 때문에, 그거 세트 메뉴 때문에 가족 인생, 남자 인생 몇 년을 빠꾸 했다고요. 그런데 이게 끝입니까?
아니죠.
출산 후 산후도우미. 보통 출산 후 조리원 이 주, 산후도우미 삼 주 쓰는 것 같은데 혹시 이 산후도우미를 팔에서 구 주 쓸 수는 없어요? 검색해봐도 이런 케이스는 없는 것 같아서요.
이라는데.
아니, 산후도우미는 또 먹고.
그래서 제가 찾아봤습니다. 여기 십오 일, 이십 일 가격이 이백십만 원, 이백팔십만 원 적혀있는 게 보이시죠? 그러니까 이거를 이, 삼 주 쓴다는 거지 않습니까? 말이 되는 소리를 해.
와, 진짜 어질어질하지 않습니까?
누군가들의 욕으로 만들어진 시스템으로 세금이 낭비되고 있다는 거잖아.
그런데 아직 안 끝났어요.
남편한테 성과금 달라 하면 이상해.
진심 용돈을 왜 받고 사는 거야? 라는 게시물들이 보이시죠? 그렇습니다. 경제권 뺏기기 전에는 성과금 달라 하고, 그래서 경제권을 조금 조금 뺐다가 다 뺐으면 어떻게 합니까?
용돈 주잖아.
누구한테요?
집안에 가장 외벌이하는 남편한테 그러잖아요.
이거 소름 돋지 않습니까? 이게 무서워서 남자들이 결혼을 안 하는 거지 않습니까?
이거 제가 거짓말하는 겁니까?
그런데 아시죠? 진짜 무서워서 결혼 안 하는 남자들이 두려워하는 그것은 이야기도 안 했어요. 사십 대 오십 대 가장들이 가장 많이 당하는 그것, 가성비의 오 년, 약속의 십 년, 애들의 칠 년은 이야기도 안 했단 말입니다. 그런데 오늘은 이야기를 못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분량이 끝났어요.
꿈속에서 깨어날 시간입니다. 레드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